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남기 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진행자 알베르토가 기상천외한 묘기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알베르토는 작년에 회색곰과 함께 동굴에서 2달 동안 살았지만 살아남을 수 있었는데요. 알베르토가 다진 고기를 몸에 바르고 피라냐가 있는 수영장에 뛰어든 거 기억하시나요? 활화산에서 바베큐를 구워 먹은 것도 잊지 않으셨죠? 자, 이제 잊으세요. 오늘 알베르토는 자기 인생에서 가장 위험하고 미친 트릭을 선보일 거예요. 특히 바로 여러분을 위해 거대한 푸른 고래에게 삼켜질 겁니다. 알베르토가 북대서양으로 향합니다. 대왕고래와 카칼로트를 만날 수 있는 광활한 바다죠. 요트를 타고 해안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항해합니다. 에코로케이션과 쌍안경을 사용해서 고래를 찾으려고 해요. 며칠이 지났습니다. 알베르토는 배에 앉아 수평선을 관찰합니다. 소나의 움직임이 감지돼요. 신호 방향을 바라보니 하늘로 솟아오르는 물줄기가 보였습니다. 거대한 대왕고래예요. 지구상에서 가장 큰 포유류예요. 네, 고래는 물고기가 아니라 포유류예요. 자, 알베르토는 고래의 목구멍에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몸에 기름을 바릅니다. 그리고 산소 마스크를 쓰고 물속으로 뛰어들어요. 푸른 고래가 입을 벌리고 엄청난 양의 물을 흡수합니다. 고래의 입은 고래뼈로 가득 차 있어요. 고래뼈는 치아를 대체하는 강모입니다. 각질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죠. 사람의 머리카락과 손톱이 바로 이것으로 만들어져요. 고래는 물을 빨아들인 다음 밀어냅니다. 강모는 작은 물고기와 플랑크톤이 액체와 함께 입 밖으로 나가는 걸 방지해요. 고래뼈는 필터와 같은 역할을 해요. 알베르토가 가까이 헤엄칩니다. 고래가 물을 한 모금 마십니다. 고래는 수십 갤런의 물을 흡수하고 알베르토를 빨아들여요. 우리의 영웅이 폭풍 속으로 들어갑니다. 물은 여러 방향으로 튀고 코끼리만한 거대한 혀가 알베르토를 사방으로 던집니다. 알베르토는 목구멍으로 들어가려고 하지만 물은 다시 튀어나옵니다. 혀를 따라 입구 쪽으로 미끄러지지만 고래가 입을 닫아 고래뼈에 부딪혀요. 조금 아파요. 몇 개의 강모도 떨어집니다. 혀가 그를 밀어내려고 하지만 알베르토는 고래의 목구멍을 꽉 쥐고 버텨냅니다. 하지만 여기서 난관을 만납니다. 고래의 구조 때문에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어요. 이 거대한 동물의 목구멍은 주먹만한 크기예요. 하지만 늘어날 수 있죠. 알베르토는 이를 예견했습니다. 그래서 몸에 기름을 바른 거예요. 그는 자신의 키만큼 몸을 쭉 뻗어 목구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영웅은 좁은 식도 안으로 들어갑니다. 워터파크의 미끄럼틀처럼 미끄러져요. 그러다 속도가 감소합니다. 공간이 좁아지고요. 이제 알베르토는 힘겹게 앞으로 기어갑니다. 여기는 매우 미끄러워서 거의 움직일 수 없어요.
식도가 수축해서 알베르토를 더 밀어냅니다. 이제 알베르토는 뱃속으로 들어가요. 어둡고 비좁고 끔찍한 냄새가 나요. 알베르토는 성냥에 불을 붙이고 싶지만 주머니가 완전히 젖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불을 피우는 건 좋지 않은 생각입니다. 첫째, 산소가 거의 없기 때문에 불이 날 확률이 높아요. 둘째, 뱃속에서 다양한 화학 반응이 일어나 폭발성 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알베르토는 그걸 원치 않아요. 그는 손전등을 꺼내 그곳을 살펴봅니다. 위벽은 좁고 끊임없이 맥동하고 있어요. 알베르토는 제대로 일어서지도 못해요. 무릎 깊이까지 액체에 잠겼어요. 그의 주변에는 물고기 해골, 난파선, 슈퍼마켓 바구니, DVD, 램프, 모비딕 책이 보여요. 사실 이건 거짓이에요. 고래 뱃속에서 흥미로운 것을 발견할 가능성은 거의 없기 때문이죠. 플라스틱병이나 작은 오징어 정도일 거예요. 그건 그렇고 카칼로트는 대왕고래와 달리 목이 넓고 길어요. 이를 통해 큰 먹이를 통째로 삼킬 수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한 모금으로 사람을 삼킬 수 있어요. 어쨌든 카칼로트의 뱃속에서는 흥미로운 것들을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은 거대한 오징어를 통째로 삼킨 적도 있어요. 이 오징어의 길이는 14m에 달합니다. 작은 버스 크기와 맞먹어요. 하지만 카칼로트는 오징어 몸의 유연한 구조 덕분에 그런 먹이를 삼킬 수 있었어요. 좋아요. 알베르토에게 돌아가 보죠. 고래 뱃속에서 끔찍한 냄새가 납니다. 플랑크톤과 작은 물고기가 위액에서 소화되는데 잠깐만요. 왜 이렇게 아픈 거죠? 알베르토는 위액이 자신의 슈트를 찢는 것을 느낍니다. 일어나 보려고 하지만 여긴 너무 붐벼요. 손으로 위벽을 두드려 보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위가 점점 좁아지면서 알베르토를 점점 더 압박해요. 액체가 그의 피부를 자극합니다. 알베르토는 소리를 지르고 다리를 다른 방향으로 흔들어요. 구개 반사를 일으키고 싶어하죠. 하지만 왜 효과가 없을까요? 알베르토는 절망적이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릅니다. 이게 자신의 마지막 모험인 것만 같아요. 그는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합니다. 멈춰! 심호흡! 바로 그거야! 알베르토는 산소 탱크를 열고 신선한 공기를 뱃속에 채웁니다. 이제 고래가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고 가스로 가득 차 있어요. 배가 욱신거리고 위액이 거품을 일으키며 폭풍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 벽이 너무 많이 수축해서 식도를 통해 알베르토를 짜냅니다. 그는 남은 생선과 액체와 함께 앞으로 나아가요. 식도가 점점 좁아지고 있습니다. 알베르토는 숨쉬기 힘들어하지만 터널 끝에서 빛을 봐요. 고래가 그를 뱉어냅니다. 살았어요. 그는 모험에서 무사히 탈출한 것에 기뻐합니다. 그리고 배로 돌아와 해안으로 항해합니다.
하지만 잠깐만요. 지금 헤엄치고 있는 건 뭐죠? 카칼로트예요. 운이 좋았어요. 알베르토가 다시 물속으로 뛰어듭니다. 이 거대한 동물의 입으로 곧장 향해요. 카칼로트는 물을 흡수합니다. 알베르토와 함께 여러 마리의 물고기와 문어 한 마리가 그곳에 도착해요. 카칼로트는 혀로 알베르토를 여러 방향으로 밀고 먹이를 모두 삼켜요. 목구멍이 충분히 넓고 알베르토는 쉽게 그곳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이미 알베르토가 숨을 거의 쉴 수 없을 정도로 식도가 너무 꽉 조여 있어요. 게다가 산소 탱크도 없어요. 알베르토는 마치 덕테이프로 단단히 감싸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공기도 없어요. 그는 식도 깊숙이 숨을 몰아쉬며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낍니다. 문어와 함께 커다란 촉수의 움직임이 느껴져요. 와우, 거대한 오징어예요. 그리고 아직 살아있는 것 같아요. 알베르토는 온몸을 떨지만 아무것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렇게 의식을 잃어가요. 위벽에 얼굴을 누르고 있어요. 그때 알베르토가 이를 깨물어요. 지진이 시작됩니다. 뱃속에 있던 모든 것이 밖으로 나와요. 마침내 알베르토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거대한 오징어 한 마리가 최대한 멀리 헤엄쳐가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해하지 못한 것 같네요. 우리의 영웅이 요트에 올라갑니다. 그는 지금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 엔진의 시동을 켜고 해안으로 향합니다. 알베르토의 이야기는 순전히 가상의 이야기라는 걸 이해하셔야 해요. 물론 현실에서 고래는 사람을 삼킬 수 없어요. 사람이 고래 뱃속에 들어갔다는 보고는 신화와 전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고래의 거대한 입에 들어갔지만 목구멍을 통과하지 못한 경우가 있었어요. 어느 날 한 다이버가 그곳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그는 숨을 쉬는데 도움을 준 스쿠버 다이빙 장비 덕분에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카약을 타던 사람들에게도 또 다른 사례가 발생했어요. 혹등고래는 물고기를 잡을 때 입을 벌리고 수면 위로 헤엄쳐 올라와요. 마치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격자처럼요. 카약을 탄 사람들이 너무 가까이 다가갔다가 고래의 입속으로 들어간 거예요. 어쨌든 고래는 사람을 삼킬 수 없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불가능해요. 하지만 카칼로트라면 가능합니다. 좋은 소식은 이 동물이 희귀하다는 거예요. 고래의 뱃속에 들어갈 확률은 10억 분의 1입니다. 운석이 여러분 근처에 떨어질 확률이 더 높아요. 지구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카칼로트를 실생활에서 본 적이 없을 거예요. 이 동물은 전 세계 바다를 헤엄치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수심 약 3,000m에서 보냅니다. 바다 속으로 에펠탑의 10배에 달하는 정도의 깊이예요.